안녕하세요. 호즈이슈입니다. 미스트로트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오는 사월부터 전국의 팬들과 만날 예정인데요. 전국 투어 콘서트는 오는 사월 서울 공연으로 시작해서 칠월까지 약 사 개월간 부산, 대구, 광주, 수원, 고양 등 열세 개의 도시를 돌며 전국 곳곳에서 열렬한 응원을 보낸 팬들을 만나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예정입니다. 미스트로트 서울 공연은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총 삼 일에 걸쳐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 방송을 통해 재능과 실력을 보여주며 감동을 선사해 사랑을 받은 탑세븐과 화제의 출연자들이 무대를 꾸밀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방송을 통해서만 보았던 무대들을 라이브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화제의 인물로는 어떤 참가자가 초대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서울 공연은 오는 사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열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인터파크 티켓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